여러분 안녕하세요. 윈느성형외과 원장 김의건입니다. 여러분, 가슴 성형하면 어떤 단어들이 생각나시나요?
섹시, 당당함, 자신감, 볼륨, 몸매.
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가슴 성형을 고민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상담을 오시는 분들 중에는 마르신 분도 있고 살짝 통통하신 분도 있는데, 이런 체형을 떠나 공통적으로 원하는 볼륨 사이즈가 있습니다. 바로 C컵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glamorous의 기준이 C컵이기 때문인데요. 자, 그럼 꿈의 사이즈 C컵이 되기 위해서 대체 몇 cc를 넣어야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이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C컵이 되고 싶은데 그럼 300cc 이상은 꼭 넣어야겠죠?
먼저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용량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옆에 자료 화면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그림을 보시면 키와 몸무게와 같은 마른 체형의 A모델과 B모델이 있습니다. 둘의 컵 사이즈는 A컵으로 동일하지만 A모델은 가슴의 밑둘레가 65에서 70으로 흉곽의 폭이 좁고, B모델은 가슴의 밑둘레가 85에서 90으로 흉곽의 폭이 넓습니다. 이 두 모델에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B컵 용량인 280cc의 보형물을 넣는다고 가정하였을 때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같은 B컵이 되는 거 아닌가요?
과연 그럴까요? 그럼 보형물을 넣은 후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엥, 다른 사이즈 넣은 거 아닌가요? 제가 보기엔 A모델이 더 커 보이는데요.
그렇죠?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실제로 컵 사이즈를 재보았을 때 A모델은 C컵, B모델은 B컵이 나왔어요. 왜 그런 걸까요? 바로 흉곽폭의 차이 때문입니다. 먼저 A모델을 살펴볼게요. 흉곽의 폭이 좁다 보니 같은 보형물을 삽입하였음에도 옆으로 퍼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앞에 볼륨이 채워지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 B컵이라고 여겨지는 280cc 보형물을 넣어도 결과적으로 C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은 이런 결과에 대해 잘 모르시기 때문에 간혹 원장님, 무조건 저는 300cc 이상으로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데요. 물론 원하시면 300cc 이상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혹시 rippling 현상이라고 들어보셨나요?
A모델처럼 흉곽의 폭이 좁은 분들이 일반적으로 300cc 이상을 C컵 사이즈라고 생각하고 무리하게 보형물을 삽입할 경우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중에 일종인데요. 가슴의 밑선이나 가슴 옆쪽에서 보형물이 물결치듯 살에 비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렇게 될 경우 되려 수술 후 만족도가 낮아지고 재수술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280cc 용량으로도 충분히 C컵의 볼륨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 A모델 같은 분들은 300cc 이상으로 진행할 필요가 더더욱 없는 겁니다. 복습의 의미로 B모델도 한번 짚고 가볼까요?
이분은 반대로 흉곽이 넓어서 B컵이 나온 거겠네요.
정답입니다. B모델의 경우 말씀하신 것처럼 흉곽의 폭이 넓어 공간에 여유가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보형물이 옆으로 퍼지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A모델과는 달리 같은 280cc를 넣어도 최종적으로 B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흉곽이 넓은 분들이 C컵 정도의 볼륨감을 원하신다면 A모델과 달리 오히려 본인이 생각한 용량보다 더 큰 용량을 넣어야 할 거예요. 대략 밑둘레가 85에서 90인 분들이 C컵 정도의 glamorous한 볼륨감을 얻고 싶으시다면 일반적인 300cc가 아닌 350에서 375cc 정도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위 예시처럼 같은 체형이더라도 흉곽의 폭에 따라서 넣어야 할 보형물의 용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원하는 볼륨감을 얻고 싶으시다면 자신의 신체 조건을 고려하고 보형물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B컵이냐 C컵이냐 보형물 사이즈에 대한 답변을 드렸는데요. 이제 상담 가실 때 무조건 300cc로 넣어주세요 라고 말하시면 안 되는 거 확실히 아셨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유익한 정보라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